12년 동안 방치되었던 송도 투모로시티를 치열한 경쟁과 준비 끝에 대한민국 1호 스타트업 파크로 탈바꿈시켰고 이런 77개의 기업이 입주하는 아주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3월 2일에는 SK, 현대차 등과 함께 수소산업 기반 협약을 체결해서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고 수소 거점 도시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을 통해서 인천의 경제를 고부가가치화하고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는 목표 한 걸음 더 나아간 쾌거라 할 것입니다. 10년 넘게 진행되지 않았던 송도 세브란스 병원 기공 역시 중요한 성과입니다. 세브란스 기공은 지역 의료여건 개선과 함께 산업, 대학, 연구소, 병원이 함께 송도를 바이오산업 클러스터로 만드는 마지막 퍼즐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공이 된 이 순간부터 완공될 때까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지난달 설 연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방역 대책과 시민들의 협조로 우려했던 코로나19 재확산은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휴도 반납하고 애써주신 공직자와 의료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듯 지난 한 달간 시민들께 칭찬을 받을 일이 많았지만은 인천 중구에서 발생한 아동학대로 인한 사망사건은 안타까움을 넘어서 우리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검토 필요성을 느끼게 만듭니다. 정인이 사건이 사회적 공분을 산 것이 불과 작년 10월인데 제2의 정인이가 생겨서는 안 된다고 우리 모두 당시에 한 목소리로 외쳤지만 결국 안타까운 사건이 연이어 인천에서 발생한 것에 대해 심각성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 그동안 마련했던 대책의 한계가 있었음을, 그리고 사회 변화를 제도가 따라가지 못했음을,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가 학대 아동을 지켜주지 못했음을 겸허히 인정하고 예산과 조직, 코로나 등 현실적인 한계에 봉착해서 할 수 있는 대책이 아닌 민과 관의 모든 역량과 자원을 투입해서 아동학대를 근절시킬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작은 교육청, 경찰, 아동보호 전문기관, 군구 등 관계기관이 머리를 맞대고 필요하다면 긴 시간이 걸리더라도 전문가들의 아주 세밀한 진단을 받아서 그 대책들이 현장에서 잘 작동하고 있는지 아주 조사단을 꾸리는 방안 이런 것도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관 간 협조가 잘 될 수 있도록 행정부 시장님 주관으로 그 점검회의를 가동시켜 주시고 한번 점검해 주시기 좀 부탁 올리겠습니다.
등교 수업 개시에 따른 학교 차원의 점검과 지역사회가 참여하는 감시와 신고를 강화하고 3월 말 시행되는 학대 피해 아동 즉각 분리 제도는 물론 7월부터 본격 시행될 자치경찰제 등 새로운 제도들이 실질적인 아동학대 근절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부가 지난번에 3월 4일 날 19조 5천억 규모의 코로나19 맞춤형 피해 지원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정한 순서에 따라 백신 접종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우리 시가 정부의 재난지원금을 보완하고 핀셋 지원해서 지방정부의 모범 사례가 되었듯이 이번 정부의 4차 재난지원금 신속 지급과 더불어 실국별로 특별히 더 도움이 필요한 것은 없는지 촘촘히 조사해서 추가적인 우리 시의 민생지원 방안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는 정부에서 다양한 홍보를 추진하고 있고 일반 시민의 백신 접종 시기는 주로 3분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많은 시민들께서 내가 언제 백신을 맞아야 하느냐, 고령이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맞아야 하느냐 하는 것조차 혼란스러워하고 계신다고 듣고 있습니다. 정부의 재난지원금에 더해서 우리 시가 보완하는 역할을 잘 했듯이 백신 접종 계획에 대해서도 시민들의 의문과 염려가 해소될 수 있도록 소통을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도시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 청렴한 공직문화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지난 3월 3일과 4일 광명, 시흥 등 신도시 투기 의혹 관련해서 엄중하고 강도 높은 조사를 지시하셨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감사관실을 중심으로 중앙부처와 관련기관과의 유기적인 협조하에 공무원, 공기업 직원의 투기성 토지거래가 있었는지 여부를 세밀하게 들여다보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친인척에 대한 조사도 하는 등 적극적인 조사를 실시해 주기 바랍니다. 자, 이번 3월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시민들을 위해 힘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